Media K Trendy News K T N.
안녕하세요. KTN TV 현장 소식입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K T N Media U Media K Trendy News K T N.
구월 이십팔일 김포시 함상공원에서는 남북을 가르는 철책선을 배경으로 오백여 명의 참가자가 함께 걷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일 회 철책선에서 그리는 평화통일의 꿈 걷기 행사는 평화와 통일을 향한 염원을 담아 철책선을 따라 걷는 상징적인 발걸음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김포 사우광장에 모인 참가자들은 특별한 여정을 위해 함상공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국민체조로 몸을 푼 뒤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며 철책선을 따라 걸을 준비를 했습니다. 철책선을 따라 걷는 이번 행사의 핵심은 상징성에 있습니다. 분단의 상처를 딛고 평화를 향해 나아가는 이 발걸음은 그저 걷기가 아니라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국민적 의지를 표현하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Media K Trendy News K T N.
이날 행사에 참석한 주요 인사들도 이번 걷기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김현규 김포시협의회장은 통일을 향한 첫걸음의 상징적 의미를 전하며 국민적 염원이 모아지길 바랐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평화통일 지지기반 확산을 위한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북한 이탈 주민과 사할린 동포 여러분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행사는 경기도와 또 민주평통 경기지역회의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김포시민, 경기도민 오백여 명이 함께하는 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같이 걸으면서 우리나라 이렇게 평화누리길이 북한까지 이어져서 함께 걸을 수 있는 그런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는 평화통일을 위해서 헌법에 적시된 대로 우리가 꾸준히 일관되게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의회 김인수 의장입니다.
김인수 김포시의회 의장은 격려사를 통해 김포는 통일 논의에 있어 중요한 위치에 서 있는 접경지역이다. 오늘의 행사가 평화통일을 향한 국민적 결단과 염원을 한데 모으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가 김포를 대표하는 많은 단체들이 참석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할린 동포, 이탈 주민까지 참석해서 아, 김포를 망라하는 거국적인 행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경기 부의장을 맡고 있는 홍승표라고 합니다.
홍승표 민주평통 경기부 의장은 평화와 통일은 군사력이나 외교적 협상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국민의 결단과 참여가 필요하다며 국민적 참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오늘 평화누리길 염화강 철책선 길을 따라서 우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경, 김포시 협의회가 주관하는 철책선 통일의 꿈 걷기대회를 함께 했습니다. 통일은 막강한 군사력도 중요하지만 자유민주평화통일에 대한 확고한 국민적 의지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철책선 길을 따라 통일의 꿈을 생각하며 걷기 대회를 한 것은 매우 뜻깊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오늘 행사를 계기로 오십일만 김포 시민이 자유민주평화 통일에 대한 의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철책길을 저희가 걷습니다. 철책길을 왜 걸을까요? 하루빨리 평화 통일이 오기 위해서 우리는 걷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시면서 어, 자유민주적 평화 통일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기원하는 마음으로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일 회 철책선에서 그리는 평화 통일의 꿈 걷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부래도에 도착한 참가자들은 잠시 숨을 고르며 통일을 향한 염원을 되새겼습니다. 이곳에서는 참가자들에게 기념 팔찌와 생수가 제공되었습니다. 걷기가 끝난 후에도 축제의 열기는 계속되었습니다.
김포지구의 봉사원 이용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걷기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자연과 인간과 아, 이건 우리가 참 하나다. 그리고 우리 민주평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화합 한마당에 좋은 계기가 오늘이 아니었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일만 장학회 운영하고 있는 이종찬입니다. 일단은 철책을 보니까 분단의 현실에 대한 아픔이 있었고, 이게 지금 빨리 없어져야 될 상황인데 아직도 이렇게 분단이 돼 있어서 마음이 아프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포시협의회는 어, 오늘 그 단장을 하신 김인섭 그 회장님, 평소 제가 존경을 하는데 그분의 어떤 추진력을 오늘 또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이게 보통 행사가 엄청 큰 행사인데 아, 어떤 집행부에 어떤 추진력이 없으면은 이 행사가 빛이 안 났을 텐데, 오늘 보니까 아, 김인섭 회장님의 어떤 추진력이 다시 한번 돋보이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아, 미래 후배들한테 어떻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릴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수 송윤희와 백미경의 감동적인 공연, 그리고 K-POP 댄스팀 유케이피의 퍼포먼스가 행사의 분위기를 한층 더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날은 김포시를 대표하는 김포대학교도 이번 행사에 참여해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 양성과정 학습자들이 참가자들에게 퍼스널 컬러 진단을 제공했습니다. 교육과 실무를 결합한 이 활동은 참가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으며 지역사회와 교육기관 간의 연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모든 행사가 순조롭게 진행된 데에는 이현숙 김포시협의회 간사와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김포시 자율방재단과 자유총연맹, 대한적십자사, 김포사랑운동본부, 바르게 살기, 의용소방대, 여성단체협의회 등 많은 자원봉사단체들이 이번 행사를 위해 함께했습니다. 이현숙 간사는 이 행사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었던 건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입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참가자들도 철책선 걷기 행사의 깊은 의미를 새겼습니다.
저는 김포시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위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걷고 이번에도 걷고 꼭 걸으면서 하는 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를 생각을 하냐면 너무너무 행복하다라는 거죠. 이게 산하단체가 수백 개, 수천 개가 있어요. 있는데 저도 단체 한 뭐 한 칠, 팔 개 하고 있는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최고입니다. 왜 그러느냐? 일단 이게 정부에서 인정을 하는데 단체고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이 조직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꿈이 똑같아요. 목표가. 우리가 같이 댕겼으면 좋겠다. 저쪽이랑 똑같이 댕겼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죠.
이날 걷기 행사에서는 참가자 전원에게 체중계와 타월을 선물했으며 행운권 추첨을 통해 지역의 많은 곳에서 후원한 상품들을 참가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행사의 마지막은 초청 가수 백미경과 참가자들이 함께 우리의 소원을 부르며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마무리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의 마음속에 평화로운 한반도를 향한 염원이 더욱 깊게 새겨졌습니다. 이번 제일 회 철책선에서 그리는 평화통일의 꿈 걷기 행사는 단순한 걷기가 아닌 분단의 현실을 넘어서 평화와 통일을 향한 국민적 염원의 상징이었습니다.
평화를 향한 우리의 발걸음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KTN 현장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미디어, 미디어 K-Trendy News, 케이티엔.